반갑습니다. 카이영어교실 강사 카이입니다. YBM 신, 신정현 이 단원 중학교 일 학년 본문 암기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My Family Newspaper, 나의 가족신문. 자, 첫 번째, 가훈. 최선을 다해라. 가훈 뭐였죠? 가족 좌우명이었죠. Family 좌우명 motto. 모토. 최선을 다해라. Do one's best. Do your best. 네가 최선을 다하니까 do your best. 최선을 다해라. 가족 구성원. 가족 구성원. 가족은 family. 구성원은 members. 한 명이 아니니까 members. 자, 그리고 나의 가족은 네 명입니다. 아빠, 엄마, 동생, 나. 나의 가족은 네 명입니다. 영어로는 나의 가족 안에 네 명이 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네 명이 있다. 네 명이 있다. There are. 있다는 there are. 네 명의 사람. Four people. There are four people. 내 가족 안에. In my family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빠, 엄마, 동생, 나. 자, 네 명이 있는데 요 뒤에 콤마 하고요. 아니, 콤마 아니지. 이걸 뭐라 하나요? 콜론. 콜론하고 아빠, 엄마, 동생, 나 써주면 돼요. 본문 암기할 때는 이런 기호 하나도 중요하니까 설명을 드립니다. 아빠, father, mother, 동생, brother, 그리고 나죠. 영어에서는 쭉 나열할 때 마지막 앞에는 and가 붙어요. 그래서 아빠, 엄마, 동생, 그리고 나. Father, mother, brother, and me. 다음, 아빠. 나의 아빠는 요리사입니다. 나의 아빠는 요리사입니다. 자, 교과서에 보면 아빠하고 my father 적혀 있어요. 나의 아빠는 요리사입니다. 그러면 나의 아빠는 my father 요리사이다. 이다 is 요리사. A cook. Cooker 아니죠. 나의 아빠는 요리사입니다.
그는 매 주말 우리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듭니다. 자, 어떻게 문장을 만들까요? 그는 he 매 주말 뒤로 가겠죠. 우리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든다. 일단 만든다부터 나오고요. He makes, 그는 만든다. 맛있는 음식을 delicious food. 우리를 위해 for us. 그리고 나오죠. 매 주말. 매 주말은 영어로 every weekend. 매 주말. 자, every 뒤에 weekends 아닙니다. weekend 오고요. 다른 말로 on weekends라고도 하지만 교과서에는 every weekend로 표현했기 때문에 그대로 할게요. 그는 축구를 좋아합니다. 그는 좋아한다, 축구를 이렇게 돼야 되죠. He, 그는 좋아한다. 삼 인칭 단수니까 S 현재형에서 축구 앞에 아무것도 안 붙고요. He likes soccer. 그리고 우리는 함께 축구를 합니다. 컴마하고 and. 우리는 함께 축구를 합니다. 우리는 we 축구를 하다 play soccer 함께 뭘까요? Together. We play soccer together. 그리고 아빠는 축구를 함께 했고요. 자, 그리고 엄마. 엄마는 자동차 회사에서 일을 합니다. 책의 그림과 함께 엄마가 나오죠. 엄마, my mother, 엄마. 자, 엄마는 자동차 회사에서 일을 합니다. My mother, 우리 엄마는 자동차 회사에서 일을 한다. 자동차 회사를 위해 일을 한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겠네. Work, 그, s, 삼 인칭 단수니까. 그리고 자동차 회사를 위해서 for a car company 라고 하면 My mother works for a car company. 우리 엄마는 자동차 회사에서 일을 합니다. 그녀는 캠핑을 좋아하지만 무엇이 나오겠네. 벌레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좋아한다. 삼 인칭 단수. 캠핑, 영어로 캠핑이죠. She likes camping. 좋아하지만 콤마 찍고 but. 하지만 벌레를 좋아하진 않습니다.
She 좋아하지 않는다. Like 부정이네요. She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she doesn't like 좋아하지 않아요. 벌레들을. 벌레는 여러 마리 셀 수 있어요. She likes camping, but she doesn't like bugs. 그리고 다음 문장. 그녀는, 우리 엄마는 내 동생과 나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한다. 책에서는 love를 썼어요. 사랑한다. 그녀는, 우리 엄마는 she 정말 좋아한다. likes도 있지만 loves. 그리고 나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 그러면 이야기하는 것이 돼야 되겠네. To talk. Love 뒤에는 talking도 되고 to talk도 되는데 책에 to talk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to talk으로 할게요. 그리고 내 동생과 나와 함께 with my brother, 내 동생. 그리고 나, I라고 쓰는 거 아니죠. With 뒤에는 목적격, 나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내 동생, my brother. 내 동생 민우는 초등학교에 다닙니다. 내 동생 민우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내 동생도 있고 민우도 있네. 그러면 같은 말이라고 콤마를 찍어줍니다. 내 동생 민우는 my brother 민우라고 하면 되겠네. My brother 민우는 초등학교에 다닙니다. 학교에 다니다 go to school인데 my brother는 삼 인칭 단수 goes to 초등학교는 elementary school. 그래서 elementary school. My brother Minu goes to elementary school. 자, 그녀는 내 동생과 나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She loves to talk with my brother and me. My brother, my brother Minu goes to elementary school. 자, 민우는 로봇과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그는 he 좋아합니다. 삼 인칭 단수 likes 노는 것 playing이나 to play가 들어가야 되겠죠. Like 뒤에 둘 다 맞지만 책대로 to play를 넣을게요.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Toy, 어, 로봇과 함께, 로봇과 함께, 함께 대표적으로 with 로봇들 셀 수 있어요. He likes to play with robots. 가끔 그는 장난감 로봇을 만들지만 그것들이 잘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가끔, sometimes, 가끔, sometimes. 그리고 그는 만든다 toy robot 이렇게 해야 되겠네. 콤마 찍고요. 그는 만든다 makes 장난감 로봇들을 toy robot 만 but이죠. But 그것들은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것들, 어, 그것들 뭐지? It, it들인가? 아니죠. They 무조건 그들 아니라 했어요. 그것들을 they로 받을 수도 있어요. 받는다는 말은 대신해서 쓴다는 말. 그것들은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 작동하다 work 쓰면 되겠네. 근데 작동하지 않아. 그것들이니까 don't work. 잘 하지 않는데 well. 자, 그는 로봇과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He likes to play with robots. 가끔 그는 장난감 로봇을 만들지만 그것들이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 Sometimes he makes toy robots, but they don't work well. Work, 작동하다. 그리고 나, 주인공 소라죠. 나, 나는 me. 나는 한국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이래. 그러면 나는 이다. I am. 한 일 학년부터 해야 되겠네. First grader 일 학년. 그리고 한국 중학교의 일 학년이래. At 한국 middle school 하면 되겠죠. 어떻게 쓰나요? 한국 middle school.
자, 고유명사라 그런지 책에서는 다 한국 Middle School 대문자로 썼네요. I'm a first grader at 한국 Middle School. 나는 한국 중학교의 일 학년입니다. 나는 음악에 흥미가 있습니다. 어디에 흥미가 있다? Be interested in 쓰죠. 어, 어디에 흥미가 있다. 근데 I, be니까 I니까 am, interested in. I'm interested in music. 음악에. 음악에 흥미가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music. 나는 기타 치는 것을 좋아하고, 하고, and네. 나는 작곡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은 나는 기타 치는 걸 좋아한대. I 좋아한다. Like 기타 치는 것, 어, 악기를 치다, 연주하다, play를 써야 되겠지. 근데 치는 것, to play나 playing이 돼야 되겠어요. 책대로 to play 할게요. 악기 앞에 the가 붙죠. I like to play the guitar. 나는 기타 치는 것을 좋아하고 and 콤마 찍고 and 그리고 나는 작곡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원한다. I want. 그리고 작곡가가 되기. 되기 뭐라고 써야 되죠? 이다인 것. 말이 어렵네. 그냥 to be가 되는 것이라고 외워두면 좋겠어요. 나는 되는 것을 원한다. 뭐가 되는 걸 원하는데? 어, songwriter. 노래를 쓰는 사람. I like to play the guitar and I want to be a songwriter. 나는 작곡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개. 영어로 my dog이죠. 마지막 가족. 나의 개, my dog. 가족이 한 명 더 있습니다. 있다. There is 쓰면 되겠네. 있습니다. 왜 is야? 하나니까. 뒤에 하나니까요. 한 명 더 가족. One more family. 가족이 한 명 더 있습니다. Family member이네요. 가족 구성원. There is one more family member. 우리의 귀여운 개입니다. 어, It is our cute dog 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지만 책엔 이렇게 썼어요.
같은 family member랑 같은 거라고. Our cute dog 하면 어, 가족이 one more family member, 가족 구성원이 한 명 더 있습니다. 우리의 귀여운 개입니다. 그의 이름은 브라우니입니다. 그의 이름, his name이겠죠. 그의 이름, 그의 his name, 그의 이름은 이다, is Brownie, Brownie. His name is Brownie. 그의 이름은 브라우니입니다. 고유명사니까 B는 대문자로 표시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브라우니는 내 동생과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지만 내 동생의 로봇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브라우니는 내 동생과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브라우니 좋아한다. likes 삼 인칭 단수니까 내 동생과 함께 노는 것, to play, 노는 것. 내 동생과 함께 with my brother, 내 동생과 함께 with my brother, 내 동생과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지만 but 내 동생의 로봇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좋아하지 않는데요. 좋아하지 않는다. He니까 doesn't like. He doesn't like 내 동생의 로봇. My brother's robot. 내 동생의 brother's 로봇들 로봇 하면 되겠네요. Brownie likes to play with my brother, but he doesn't like my brother's robot. 자, 이렇게 가족 소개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가족 활동들. 여러분, 활동은 영어로 activity. 활동들이니까 가족 family 활동들 activities. Family activities. 가족 활동들. 어떤 활동이 있었나요?
우리는 토요일마다 할아버, 할아버지 할머니 댁을 방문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댁? 자, 음, 일단 바, 우리는 방문한대요. We visit, 우리는 방문한다. 할아버지 할머니 댁은요, 그냥 조부모님들을 방문한다는 말이에요. 조부모님들, grandparents. 우리는 조부모님들을 방문합니다. 토요일마다. Every 뭐죠? Saturday. E V E R Y, every Saturday. 토요일마다. Every 뒤에는 Saturdays가 아니라 Saturday가 옵니다. 우리는 토요일마다 할머니 댁을 방문합니다. 마지막 문장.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등산을 갑니다. 등산 가다 영어로 뭐죠? Go hiking. 우리는 등산 갑니다. We, 우리는 등산 갑니다. Go hiking. 한 달에 한 번 영어로 뭐죠? Once a month. Once 한 번, a month. 한 달. 한 달에 한 번 등산을 갑니다. 자, 여기까지 이 단원 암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